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터의 주간 환율 전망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에는 틀렸죠?
완전 틀렸어요.
<laughs> 완전 틀려가지고 제가 지금 너무 부끄럽고 민망한 나머지 선글라스를 집에서 끼고 있는 거 아십니까? <laughs> 네, 어떻게 틀렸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9월 14일부터 18일까지 달러원 저점은 1160.10, 야, 거의 30원 가까이 빠졌습니다. 고점은 1187.50, 오늘 금요일 종가는 1160.30원이었습니다. 차트를 보니까 매일매일 계속 5일 내내 빠졌는데, 먼저 월요일에는 코스피가 1.3%까지 상승폭을 확대함에 따라서 달러원이 빠졌고요. 15일 화요일에는 달러 위안이 빠져서 달러원이 빠졌고요. 수요일에도 위안화, 중국 인민은행이 위안화 고시하는 게 있는데 이거를 큰 폭으로 위안화 절상 0.6% 정도 절상을 하는 바람에 달러원이 빠졌고요. 그 다음에 목요일 새벽에 미국 FOMC 결과가 나왔는데 역시 한 2023년까지 금리를 인상할 일은 없다, 이런 점도표, 연준 위원들의 금리 예상치죠. 점도표가 나옴에 따라서 이건 이제 일단 비둘기파적이다, 이런 인식에 따라서 달러원이 빠졌고요. 오늘은 외국계가 엄청 달러를 팔아가지고 어제 종가 대비 14원 정도 빠지는 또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면서 1160원 선까지 내려오고 말았습니다. 일단 제가 말씀드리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달러 위안을 결국 달러원이 추종하고 따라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위안화와 원화는 같은 이제 아시아 지역에 있고 또 이제 교역 규모라든지 산업 체인에 있어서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곤 했는데 달러 위안이 계속 하락을 했었죠. 그러니까 위안화 강세 방향으로 그동안 한 달 정도 가고 있었는데 달러 1180원대 함정에 빠진 듯한 모습을 보이다가 오늘 이제 못 버티고 결국 위안화를 따라서 온 것이다. 그래서 차트를 보면 결국 위안화의 낙폭만큼 원화의 강세 폭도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럼 위안화는 왜 강세를 보였느냐? 결국 우리가 중국의 코로나 통계라든지 경제 지표를 믿을 수 있느냐 하는 문제는 별개로 있지만, 어쨌든 공식적으로는 중국은 코로나 종식을 선언을 했고, 그리고 이제 경제 지표로 보면 작년보다 오히려 좋아진, 작년보다 경제가 성장하는 그런 지표가 나오기 때문에 위안화는 그런 지표들의 영향을 받으면서 강세를 보였고요. 달러원도 우리나라는 광화문 집회발 코로나 확산세가 좀 있으면서 달러원이 빠지지 못하고 유지가 되다가 결국은 이제 코로나도 좀 잡아가는 것 같고 우리나라 경제도 나쁜 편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원화도 강세를 보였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네, 사실 그동안의 어떤 코로나 관련된 정세, 그리고 해외 어떤 중국뿐만이 아니라 이제 미국과 이제 글로벌 코로나 장세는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는데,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거는 달러 약세가 진행된 부분이 유로 강세에 영향을 받은 부분이 크고, 다른 이머징 통화들은 여전히 달러 대비해서 그렇게 강세를 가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닌가 봐요. 일단 아까 말씀하셨듯이 위안화가 빠진 것만큼의 강세 폭을 키맞춤하는 어떤 그런, 근데 갑자기 이렇게 강세로 따라오면서 사실 그동안 조금씩 2, 3원씩 뭐 이렇게 5원씩 이렇게 빠졌어야 될 게 근 한 일주일 안에 이렇게 한 번에 다 몰아서 밀린 숙제 다 한 그런 기분?
키 맞추기.
그런 것 같고, 아마 이제 1180원대에서 두 달 가까이 레인지가 지켜졌는데 확실히 레인지가 길어지면 어느 한쪽으로 에너지가 폭발될 만큼 에너지가 축된다. 요거를 이번에 다시 한번 느꼈고, 글쎄요, 달러 롱 스탑 물량도 좀 나온 것 같고, 그리고 좀 기다렸던 네고 물량들이 환율이 급하게 빠지니까 이제 마음이 급해지니까 스탑성 네고 물량도 좀 많이 나온 것 같고, 그리고 일부 투기 자금들이 달러 약세 베팅을 원화에 연동해서 본격적으로 좀 한 게 아니냐, 포지션 구축한 게 아니냐, 좀 이런 추측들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다른 게 특별히 달라진 건 없지만 이제 우리 원화도 달러 약세 영향을 좀 뒤늦게나마 반영하기 시작했다. 이 정도로 저는 보입니다. 워낙 틀려서 별로 할 말이 없네요.
네, 워낙 틀렸죠. <laughs> 웃을 일도 아닌 것 같습니다.
거의 유튜브 시작하고 제일 크게 틀린 것 같은데.
네. 네, 1년 만에 이런 적은 처음이네요. 또 요즘 또 특히 이번 주 들어서 제가 드는 생각이 정말 자산별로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예전에는 주식이 오른다. 그러면은 위험자산 선호구나. 그래서 채권 가격이 빠지고 채권 금리가 오르고 달러원의 경우에는 하락하고 이런 게 있었는데, 주식이 빠져도 채권 금리는 가만히 있고 달러는 오히려 약세를 보이고 이런 식으로 정말 시장마다 분위기가 다른 게 이 코로나 시대의 특징이라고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어떤 기사를 가져오셨나요?
먼저 이번 주에 미국 FOMC 금리 결정이 있었고요. 사실 9월 FOMC가 정말 시장 참가자들이 그동안 고대하던 그런 거고, 왜냐하면 이제 미국 대선 전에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그리고 8월엔 없었기 때문에 두 달 만에 어떤 결정을 했는지 일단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연합뉴스 기사고요. 미 연준은 2023년까지 제로금리 유지를 시사를 했습니다. 8월 말에 잭슨홀 미팅 연설에서 나왔던 평균 물가 목표제를 공식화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점도표에서 2023년까지 제로금리를 유지할 것을 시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금리 자체는 마이너스 금리를 간다든지 YCC, 수익률 곡선 제어 이런 거는 나오지 않았고, 그냥 제로금리를 계속 유지하겠다. 물가가 올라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있더라도 제로금리 유지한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또 재밌는, 이거 뭐랄까, 좀 이제 정말 분위기가 달라진 게, 지금 연준은 다 할 거 했잖아요. 그래서 파월 연준 의장이 경기 회복이 진행되더라도 속도가 느릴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재정 지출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우리로 치면 기재부, 미국의 재무부나 뭐 정부 측에서 중앙은행한테 금리 좀 내려라, 마이너스 금리 가고 막 금리 막 큰 폭 인하하고 이렇게 압박을 했는데, 이제 연준이 오히려 상황이 바뀌어가지고 너네 재정 좀 풀어라, 국회 의회에서 예산 편성 더 해서 재정 풀어야 된다, 오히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일단 FOMC는 시장의 기대감이 그렇게 크진 않았고, 미국의 금융시장이 정상화 단계를 넘어서 거품 아니냐라는 이제 시각까지 나올 정도로 다 회복을 했고, 신용 부분 그리고 각 자산 부분 다 이제 정상화되고 있어서 크게 이제 추가적인 부양책이 나오긴 힘들다라는 view를 갖고 있었는데, 역시나 대선 전에 열리는 마지막 FOMC는 조금 더 조심스러운 모습, 그리고 더 이상 연준이 더 이상 뭘 하냐, 나머지는 이제 정부에서 좀 재정정책으로 좀 돌려라, 더 이상 통화정책으로 나는 유동성을 풀 계획은 없다, 하지만 그렇다고 쉽게 걷어들이진 않겠다, 이 정도로 해서 원론적인 멘트와 중립적인 어떤 코멘트가 나왔던 것 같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희들의 예상과는 확실히 부합을 한 거죠. <laughs>
네네네, 그렇죠. 저희는 FOMC 크게 별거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그래서 시장에 조금 더 유동성 확대를 기대했던 일부 참가자들은 이제 차익 실현, 주식시장에서 좀 일부 차익 실현하는 모습이고, 금리도 약간 반등하고, 이 정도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미 연준에 기댄 어떤 통화정책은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추가적으로 굉장히 악화되지 않는 이상 한 발 좀 물러서는, 더 이상의 이제 유동성 투입은 조금 자제가 되는, 이렇게 갈 것으로 좀 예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몇 주 전에 한국은행 금통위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중앙은행 입장에서 할 만큼 했고 지금 더 이상 뭐 해드릴 건 없다. 결국 이렇게 한마디로 요약을 할 수 있겠죠. 그럼 다음 기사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찡찡이들이 되게 많아요. 시장 참가자들은 막 마이너스 금리 가고 뭐 별 막 유동성 생 지랄을 해야지 만족을 할 듯이 징징거리고 있는데, 연합인포맥스 기사입니다. 우린 안 놀랬는데 연준의 FOMC 결과에 시장이 놀란 이유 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사실에 놀라. 아, 왜 놀래요? <laughs> 다 할 만큼 했잖아요. <laughs> 어떤 시장 전략가는 투자자들이 속았다라고 평가를 하면서 이렇게 이제 forward guidance, 그러니까 앞으로 경제 지표, 뭐 물가나 고용이 어떻게 되면 금리를 어떻게 하겠다는, 그러니까 물가가 올라도 금리를 인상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forward guidance가 강화가 됐는데, 정작 커튼 뒤를 보게 됐을 때 연준이 어떤 것도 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리고 시장은 굴러 떨어졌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걸 가지고 연준이 그렇게 비둘기파적이지는 않다는 걸 또 깨달은 사람들이 있다고 하고요. 또 이제 인플레이션율이 일정 기간 동안 2%를 완만히 웃도는 것을 용인하겠다. 이런 불확실한 용어, 기준이 없다는 거죠. 일정 기간이 몇 년, 얼마냐 되는 기간이고, 또 완만히가 예를 들어 2.5까지는 그럼 오케이냐, 3% 가도 오케이냐, 이런 것에 대해 기준이 없다고 하는데, 저는 이게 왜 찡찡이라고 생각을 하냐면, 아니 3% 일단 가고 생각해야지 그걸 어떻게 지금 줘요? 인플레이션이 안 올 건데. <laughs>
네, 일단은 인플레이션은 좀 많이 지켜봐야 되는 이슈라서 사실 지금 연준 입장에서는 섣불리 앞으로 기계적으로 2.5%가 6개월간 유지되면 금리 인상하겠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일단 오름세, 인플레이션 오름세도 중요하고 절대적인 수치도 중요하지만 인플레이션이 오는 속도도 중요하거든요.
네.
그런 상황에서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왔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인내하겠다 이런 거를 forward guidance를 그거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줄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런 거를 달라고 찡찡거리면 그거는 탐욕이죠, 뭐.
탐욕이죠. 네.
네, 이번에 비둘기 FOMC를 기대한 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좀 과도한 전망이었다고 보고, 그래서 이제 물가지표를 실제로 보면 중국의 생산자 물가지수가 마이너스고, 아니면 유럽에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거의 0, 제로에 가깝거나 소폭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보면 인플레이션이 오기는 확실히 힘들고, 달궈져서 인플레이션이 오더라도 연준한테 일정 시간 또 얼마나의 인플레이션을 용인할 수 있는 건지에 대해서는 충분히 시간이 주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 환율 전망 해보겠습니다. 달러원 오늘 1160원 선에서 끝이 났는데요. 저는 결국 어떤 나라가 상대적으로 강한 경제를 가지고 있는가, 이것이 이제 그 통화의 강세 약세를 결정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중국은 어쨌든 코로나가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사실 일상으로 많이 돌아갔다는 그런 기사들도 간간히 보이고 했는데, 그게 현실이고 그게 맞다면 좋은 일이죠. 게다가 지금 중국이 보유하고 있는 국채의 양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 이런 기사도 오늘 있었는데, 위안화가 그래서 더 강세로 갈 수 있는가? 저는 위안화는 충분히 좀 더 강세로 갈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 6.75 정도에서, 그래서 위안화가 빠지면 달러 원도 같이 빠져, 좀, 그러니까 저 이 위안화 같은 것에 연동이 되어 있다는 사실에 좀 분개를 하고 싶지만, 어쨌거나 그것도 현실이니까 달러 원도 달러 위안에 연동이 되면서 좀 더 빠질 수도 있긴 한데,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 1150원 정도까지는 열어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9월이 지나고 10월에 다가가면서 미국 대선 관련해서 불확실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트럼프가 무슨 짓을 할 것인가, 이런 것들도 좀 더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9월에는 좀 더 빠지고 10월에는 다시 좀 반등을 하지 않겠는가, 이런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달러원은 한 1149원에서 1165원까지 해서 일단 위안화 강세 연동해서 빠지는 것으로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이번 주에 본격적으로 원달러 환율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저 역시도 지금 상황에서 바로 다시 1180원대로 반등하는 거를 상상하기는 힘들고요. 그렇게 가려면은 정말 또 다른 무슨 새로운 대형 이벤트가 터져야 되는데 그건 저희가 맞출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
네.
지금 상황에서 본다면은 뭔가 숏포지션 구축이 이미 돼 있는 상황이고 뭔가 작업이 시작됐다. 거기에다가 견고하게 달러 강세를 믿고 있던 세력들이 스탑, 즉 손절을 하기 시작했다는 점에서는 달러가 반등 시도를 할 때마다 평망치 두들겨 맞듯이 원달러 환율도 조금 반등하고 조금 더 빠지고 조금 반등하고 조금 더 빠지고 하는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하단 테스트를 하러 가야 되는데 솔직히 하단이 이제 빅피겨가 1150원 정도로 보이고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테니 일단 저 역시도 이번 주는 일단은 1150원을 하향하는 건 좀 힘들지 않겠느냐, 다음 주에 그렇게 생각을 해서 1152원에서 1170원 정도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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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변동성이 없다가 이번 주에 거의 30원 가까이 움직이는 바람에 얼얼했는데 다음 주에는 또 어떻게 될지. 그리고 사실 환율이랑 또 주식은 또 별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도움이 되셨다면 <laughs> 이것도 민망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눌러주시고 <laughs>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고요. 저희들의 의견은 개인 의견이고 저희들이 다니는 각각의 은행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투자는 여러분 개인의 판단에 의해서만 하시는 것이고 저희들의 의견은 참고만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대터의 주간 환율 전망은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